여러분은 축구를 볼 때 어떤 순간에 가장 흥미를 느끼시나요? 누군가는 시원한 극장골을, 누군가는 흥미로운 전술을 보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팀 간의 치열한 경쟁을 보며 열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축구를 재미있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유망한 어린 선수를 미리 발굴하고 지켜보는 재미입니다. K리그에서는 유망주 육성을 위한 특별한 룰이 있는데요. 바로 22세 이하 선수를 경기에 의무적으로 출전시키는 규정입니다. 이 규정에 대해서는 갑론을박이 많지만 이 제도를 통해 숨은 원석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발견된 원석들은 K리그를 넘어 해외 구단으로 진출을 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토트넘으로 이적해 QPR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는 양민혁, 브라이튼 합류를 앞둔 윤도영, MLS 미네소타로 떠난 정호연까지. 이제는 K리그의 어린 자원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리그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이야기, 곧 K리그를 흔들 수도 있는 K리그 기대주 U22 선수 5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 선수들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FC서울의 황도윤입니다. 서울의 3선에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로 오산중 오산고를 거친 서울 성골 유스 출신입니다. 오산고 시절 감독인 차두리는 황도윤을 자기가 오리인 줄 아는 백조라고 표현하며 가르친 선수 중 최고의 재능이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장점은 나이에 걸맞지 않은 안정감과 침착함을 기반으로 한 전진성이며 넓은 시야와 롱패스 능력도 우수합니다. 왕성한 활동량과 적극성을 바탕으로 상대의 공격을 적극적으로 차단하며 주전 멤버들의 연령대가 높은 서울에서 에너자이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유럽 스카우터들의 눈에 들어온 황도윤 선수, 아직은 잔부상 이슈로 관리가 필요하지만 부상 없이 지금과 같은 모습을 올 시즌 보여준다면 국내는 물론 해외 진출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입니다. 두 번째는 전북현대의 강상윤 선수입니다. 강상윤도 전북의 성골 유스 출신으로 금상중 영생고 라인을 거쳐 고3 시절 준프로 계약을 맺으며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2023년에는 부산 아이파크, 2024년에는 수원FC로 임대를 떠나 경험을 쌓았고 특히 수원FC 시절 청소년 국대 은사였던 김은중 감독을 다시 만나 많은 출장 경험을 쌓았고 패스와 기회 창출 능력을 업그레이드시키며 육각형 미드필더로 성장했습니다. 왕성한 활동량, 준수한 수비력, 볼키핑, pass and move까지 가능한 전천후 미드필더로 중원 어느 위치에 기용해도 제 몫을 해내는 선수입니다. 전북 세대교체의 핵심 멤버로서 중원의 한 축을 담당할 선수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쟁쟁한 미드필더진에 밀려 기회를 많이 받지 못했지만 대전전에서의 활약을 계기로 전북의 3선의 레귤러 멤버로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상윤 역시 차기 국가대표 멤버로 기대되는 선수이니 주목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수원FC의 이현용 선수입니다. 2023년 수원FC와 자유계약을 맺으며 프로 선수가 된 이현용은 입단 직후 K3 리그 시흥시민축구단으로 임대를 떠나 경험을 쌓았습니다. 작년 정규 라운드 마지막 경기인 33라운드에서 K리그1 데뷔전을 가졌고 이후 파이널 라운드에서 꾸준히 기회를 받았습니다. 올 시즌은 이지솔과 함께 호흡을 맞추며 주전 센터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88cm의 큰 키와 탄탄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제공권에서 이점을 가지고 있으며 발밑과 전진성도 두루 갖춘 현대적인 수비수입니다. 넥스트 김민재로 평가받고 있는데 외모만 비슷한 것이 아니라 수비 스타일도 유사합니다. 공격적으로 전진해 높은 위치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볼을 탈취하는 유형입니다. 센터백 출신 전 축구선수 김원일은 예언하는데 2, 3년 안에 국가대표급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평가했을 만큼 꾸준히 기회를 받는다면 엄청난 성장세를 보일 선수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번 K리그 8라운드 김천과의 경기에서 극장골을 터뜨려 팀의 시즌 첫 승을 이끌었고 8라운드 MVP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제주 유나이티드의 김준하 선수입니다. 김준하는 제주 유스 출신 유망주로 2025 시즌을 앞두고 신인 우선 지명으로 입단했습니다. 2005년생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선수들 중에서 가장 어린 선수인데요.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이지만 오른쪽 윙어도 가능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숭실대 시절 게임 체인저로 활약했을 만큼 개인 기량이 뛰어나며 왕성한 활동량과 드리블 돌파, 슈팅 타이밍 조절 등 크랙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2골을 기록했는데 모두 팀의 승리를 이끈 결승골이었고 베스트 11 2회 선정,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도 오를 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학범 감독의 신임 아래 8라운드 기준 전경기 출전, 평균 출전 시간 60분을 기록 중입니다. 답답한 흐름의 제주의 공격진에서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김준하는 제주의 차세대 스타가 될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대전하나시티즌의 이준규 선수입니다. 이준규는 충남기계공고 대전 유스 출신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2022 시즌 구단의 우선 지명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명받지 못했고 K3 리그 양주시민축구단, K4 리그 서울 노원 유나이티드를 거쳐 2024년 입단 테스트를 통해 대전에 영입되었습니다. 24시즌 출전하는 경기마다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며 차세대 대전의 아들로 기대가 되었지만 장기 부상을 당한 탓에 오랜 시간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2025 시즌이 돼서야 필드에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준규 선수는 축구 지능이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진성, off the ball 움직임, on the ball 상황에서도 간결한 플레이까지 두루 갖춘 선수입니다.
지금은 후반 조커로 나오고 있어 다른 선수들보다는 출장 시간 표본이 적지만 윤도영의 이탈 이후 U22 메인 자원으로 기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꾸준히 기회를 받는다면 대전의 주축으로 활용될 수 있는 선수라 여겨지며 황인범부터 이어진 대전의 아들 계보, 그 네 번째 주자가 될 자질을 갖춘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5명의 선수들, 지금은 U22 자원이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팀의 중심, 더 나아가 K리그 전체를 이끄는 핵심 자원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선수가 가장 눈에 띄셨나요? 혹시 오늘 소개하지 못한 숨은 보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반응이 좋다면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흥미롭고 유익한 K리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